먼저 A 전진, B 전진, B 후진, A 후진 했던 이 기본 동작의 회로를 연속 스위치를 만들어서 이 기본 동작이 한 번 PB1만 on off 하면 계속 연속적으로 반복이 돼야 되고요. 한 번만 반복하는 게 아니라 이 동작을 무한대로 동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속 동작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과제가 하나 있고요. 시작을 해볼게요. 일단은 연속 동작을 하기 위한 릴레이를 하나 추가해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 K4까지 사용을 하고 있는데 K5번을 써서 이 K5번은 연속 동작을 시켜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24V랑 0V 사이를 쭉 당겨서 공간을 하나 만들어 줄 거고요. 연속 동작을 하기 위한 스위치를 배치할게요. 이렇게 스위치를 배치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릴레이 코일을 하나 가져와서 이렇게 배치를 할 거예요. 얘 이름은 KPB2고요. 얘는 K5입니다. 여기 있는 A 접점을 하나 갖고 와서 K5번으로 넣어줄 거고요. 이 상태를 자기 유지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PB1을 누르지 않아도 동작을 해야 되니까 A 접점을 하나 더 갖고 와서 이쪽 PB1 밑에다가 K5를 둘 겁니다. 그래서 얘가 한번 자기 유지가 됐다라고 하면 K5 접점이 붙어지면서 K5가 붙어지면서 이 PB1을 누르지 않아도 PB2만 눌러도 계속해서 전류를 공급해주는 역할을 한다. 계속해 순환이 되는 거죠. 한번 시뮬레이션 돌려볼게요. PB2 한번 공급해주면, 아, 제가 여기다가 K5 안 넣어줬네요. 시뮬레이션 해보겠습니다. 이 동작을 계속 무한대로 동작하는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기본 동작 했을 때 만들었던 그 가상 실습실에다가 덧붙여가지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연속 동작을 위한 배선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PB2의 A 접점에서 시작을 한 다음에 K5의 릴레이 코일로 들어가고요. 릴레이 코일은 여기 있습니다. 릴레이 코일로 들어가지고 그게 0V로 빠집니다. 자기 유지를 해줘야 되는데 여기 K5의 자기 유지 선은 저는 거리상 여기서는 PB2의 밑으로 들어가게끔 하겠습니다. 이렇게 연결을 했어요.
그다음 K5가 하나 더 들어갑니다. PB1의 밑에 들어가게끔 들어가는데요. 저는 PB1의 밑에 방향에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 번 더 K5A 접점을 만들어서 이게 PB1의 밑에 여기 들어가게끔 연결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연속 동작을 위한 동작은 실시할 수 있게끔 한 거예요. 공압 밸브 열어주고 PB2 눌러주게 되면 동작을 합니다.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